눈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그거 뭐죠? 이거 쓰레받기라고 하나요 이거?
넉가래죠?
넉가래 가지고 많이 하더라고 눈을요.
예.
그러면 힘들어요.
힘들죠.
힘들어요. 하루 종일 그거 해야 돼요.
예.
파다가 막 돌 걸리면 악 이러잖아요. 근데 오늘 현장은 여기에요. 눈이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송풍기를 가지고 여기를 청소를 할 건데, 우리가 생각했던 송풍기의 성능을 넘어가는, 그래서 눈뿐만 아니라 바닥에 있는 모래까지 그냥 아주 그냥 날릴 수 있는 효과적인 청소기라고 해야 될까요?
예, 송풍기. <laughs>
<laughs> 효과적인 청소기 한번 실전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뭐 리뷰하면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파워가 셉니다. 다 필요 없고 진짜 실전으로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와, 눈이 많이 왔어요. 자, 보면은 요거, 요게 이제 일반적인 송풍기잖아요. 이게 일반적인 송풍기고, 네, one hand고 보니까 뭐 역시 이고판 터보 모드도 있고, 여기 이제 파워 조절인가 봐요.
자, 원에는 아, 속도 조절 자동으로 되는구나.
예, 요런 게 있고. 그래서 디자인이 이쁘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게 이 옛날에는 이게 막 돌려가지고 끼, 끼, 꼈잖아요.
예.
이제 원터치.
아,
이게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클립으로 돼 있잖아요.
청소기 아답터처럼, 예.
예, 여기, 여기서 그냥 탁 하면 손쉽게. 근데 싸구려들은 막 이렇게 끼는 거라서 손이 아프고 잘 안 빠져요.
그쵸.
아무튼 배터리 쓰면은 조용하고 기름 생각 안 해도 되고요.
예. 어, 갖고 다니기도 편하게 해놨네.
예, 예. 그리고 디자인이 딱 있어 보여.
예.
<laughs> 어, 이건 뭐지? 이 클립?
아, 뭐, 어깨, 어깨 매방 같은데요?
거... 어, 아무튼 좀 있어 보여요.
예.
그리고 요게 이제 대박이다. 배낭형인데 배터리가 두 개 들어가요. 파워가 엄청나대. 내가 봤을 때는 엔진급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는 가지 않나. 그리고 디테일이, 제가 디테일이 달라.
예.
그냥 뭐 있어 보여 그냥. 손잡이인데 디지털 디지털. 그래서 한번 배터리 한번 켜서 볼까요? 우와, 미쳤다. 우와, 이거 뭐지? 어, 락.
누르고, 아, 락, 락장치.
어, 어.
누르고, 소, 속도, 일 단에서 누르면 일 단 속도, 이 단에서 누르면은 이 단 속, 이 단에서 락.
와.
어, 괜찮네.
어. 그럼 만약에 누르고 거기다 터보 누르면, 우와. 야, 야, 이거, 아, 이거 있어 보인다.
어, 괜찮네, 이거는. 예.
사실 싸구려가 아니죠.
예.
일단은 one hand 한번 하고 요거 한번 해보시죠.
예.
여기를 청소하기 전에 눈이 얼마큼 쌓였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담배 높이 조금 안 될 정도네요.
담배, 딱 담배 높이.
아, 담배 높이 그냥 일반.
예. 터보 안 누르고. 예.
야, 뭐야.
터보 가볼까요?
아니, 일반으로 가다가 천천히 천천히. 우와, 미쳤는데? 뭐야 이거. 일단 스톱. 그럼 터보 한번 갑시다. 와, 야, 이거는 모래도 지금 날아가는 거잖아요.
예, 맞아요.
네. 처음 송풍기 쓰시는 분들은 공감이 안 되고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십팔 볼트는요, 눈도 눈이지만 이렇게 모래먼지가 이렇게 퍼지면서 이런 현상을 보이지 않거든요.
저 터보를 누르면, 아,
저도 처음에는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야, 이거는
<laughs> 아니 이게 보통은 송풍기가 눈이 날리잖아요.
그쵸.
지금 모래, 모래가, 모래가 흙이 돌아버리네.
끝까지 같이 날려.
다시 한번. 야, 이건 미쳤다. 그럼 여기 한번 해볼게요. 일반. 야, 그냥 나가네. 터보. 야, 이거 모래가. 이고파워 같은 경우는 터보 모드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일반 모드와 터보 모드가 명확하게 차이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심했네. 혹시 몰라서 멀리서 작업하는 모습을 촬영을 했거든요. 야, 모래먼지가 퍼지는 범위를 한번 보세요. 파워는 상당하네요. 미쳤다. 뭐야? 야, 이거는 미쳤다. 와. 지금도 파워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반대쪽에서 촬영을 했거든요.
와,
눈이 어떻게 퍼지는지 자세히 보십시오. 힘이 느껴지시나요? 훌륭하네, 훌륭하네. 와, 이, 아, 그만, 그만. 배낭은 파워가 미쳤다고 했거든요.
아, 그...
근데 엔진보다 가볍겠죠? 아닌가? 엔진은 기름 들어가 있잖아요.
예.
어때요, 무게는?
비슷해요.
비슷해요.
예.
네. 왜냐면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해줘야 되거든요. 또 쓰는 사람도 알아야 되니까.
잠깐만요. 제가 메고, 잠깐, 뭐가 덜렁거리지?
자. 아, 배터리가 됐어. 좀, 어, 어, 나쁘지 않네. 일단 엔진이랑 비슷해요.
무게는 엔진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음.
조금 가, 가벼운 것 같기도 하고.
일반 모드로 땡기고 한번 싹 보여주고 그 다음 터보 한번 가시죠.
예. 예.
아, 아, 이게 일반 모드.
터보로 가볼까요?
한번 터보 가보시죠. 야, 다르다. 와, 다르다. 와, 이거는 모래까지 다 나가네.
파워는 센데 생각보다 눈이 멀리 안 퍼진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그건 뒤에서 추가 설명드릴게요. 좀 땅이 좀 좋은데 한번 가볼게요.
예.
그래, 이거네. 오, 야, 이거네. 와, 미쳤네. 와, 청소, 청소. 해. 와, 이거 그러니까 아파트 같은데 길이나 주차장 같은 데는 이런 개념이잖아요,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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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도로에 순식간인데요.
예. 예, 저기는 흙이라서 눈이 살짝 녹아서 뭉쳐있는 상황이 지금 너무 무겁게.
아, 싹 한번 제거해 볼까요? 오. 여러분, 제가 흙바닥은 우리가 테스트를 해봐서 잘 봤잖아요. 근데 또 이게 송풍기를 안 쓰는 사람들은 오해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실제로 송풍기를 산속에서 쓰는 사람이 있습니까? 눈 치우려고? 보통은 뭐 아파트라든지 뭐 거주지에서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은 보도블럭, 시멘트 바닥으로 왔거든요. 그럼 완전히 체감이 되실 거예요. 아까 높이는 담배 한 각 정도 똑같은 것 같은데, 아, 아까 조금 낮네요.
예. 예.
지금 눈 상태가 뭐냐면 우리, 예, 지금 얼, 어느 정도냐면요, 딱 보이죠?
그냥 굴리면 눈사람 되는 상황이에요.
딱 땅땅한 상태. 이게 지금 눈싸움하기 딱 좋은 상태예요. 지금 온도가 계속 낮아지고 있거든요. 이거 보시죠. 어, 아, 야, 야, 이거 안 깨진다. 우와, 안 깨져요, 안 깨져. 이게 지금 눈이 엄청 땅땅한 상태잖아요.
예.
예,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적인 사리눈은 날아갑니다. 다 봐. 아, 뒤에 봐봐요. 이제, 이제. 뭐요? 아, 굴려봐요, 굴려봐. 아, 계속 굴려봐. 굴려봐요, 굴려봐. <laughs> 송풍기 파워 테스트를 하다가 좀 재밌는 걸 발견했는데요. 아이들이랑도 이런 식으로 재밌게 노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보시는 것보다 진짜 파워가 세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재밌게 굴릴 수는 있으나 아이들이 좋아할 때 눈이 뽀개지면 약간 동심 파괴라고 할까? 음. <laughs> 아, 좋다. 눈이 가면서 뭉치네요.
예. 예.
저,
지금 엄청 무거워져요, 지금.
지금 눈이 이게 자동으로 뭉쳐져요. 지금 눈이 이게 청소하기 어려운 눈이라 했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 놀기 좋은 눈.
예. 예, 맞아요.
놀기 좋은 눈, 진짜. 이게 좀 빡센 상황이잖아요.
예.
와, 모래까지 다 밀리네.
예.
테스트하면서 아쉬웠던 점은 좀 사리눈 같은 거 가벼운 눈이었으면 더 뭔가 퍼포먼스적으로 보여드릴 수는 있으나 그러면 너무 뭐랄까 광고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잖아요. 그런 거는 솔직히 십팔 볼트로도 다 잘 됩니다. 그렇지만 오늘 같은 하드코어 테스트 같은 경우는 눈이 물을 머금고 있고요. 바람을 쏘게 되면 순간적으로 이게 날리면서 뭉쳐요. 그리고 안에 또 물기가 있기 때문에 얼어버립니다. 그런 걸 감안한다면 지금 퍼포먼스 정도도 만족하시는 분들이 또 계신다면 일반적인 눈이거나 눈이 바로 내렸을 때 이고 파워로 사용하시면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왜냐? 파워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이번에는 잔디 위에 눈을 한번 청소를 해보겠습니다. 자, 힘들 건데 그래도 한번 정보를 위해서 보여드릴게요. 야, 잔디도 되네.
예.
얼추 되네요.
예.
후. 야, 좋다. 편하겠다, 이거. 그죠?
예. 이렇게만 해줘도 해만 비치면 벌써 날아가요.
예. 네.
지금 눈이 반은 슬러시예요, 지금. 이게 <laughs> 상태가 슬러시 상태 엄청 무거운 거예요, 이렇게.
아, 막 녹았네.
예, 슬러시 상태예요. 예.
녹아가지고 이게 지금 무겁구나. 눈 일반 눈보다 훨씬 무겁네요, 지금.
예. 이게 눈삽으로 한번 가면은 딱 가다가 멈추는 완전 얼음 덩어리 되는 그런 눈이에요. 딱.
눈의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예요. 막 지진 나는 듯이. 더 이상 못 밀어요.
안 밀려요?
예, 더 이상 못 밀어요.
아, 야, 이씨.
이런 식이 돼. 이런, 이 정도 슬러시일 거예요.
야, 이건
눈이 엄청 무거워요, 지금. 완전 오리지널 습설이라서.
이 방식으로 청소를 해서 여기 하려고 그러면 하겠어.
예. 이거 사람이 못 밀어요. 어, 요 정도까지 밀지, 그 다음부터 퍼 내야 돼요.
그럼 엄청 오래 걸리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 송풍기 사용할 때 남들 봤을 땐 이렇게 돼야 되지 않겠냐 하는데 이건 힘들고 어느 정도만 밀면 아까 햇빛이 뜨면 다 녹아버리니까 완성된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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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니까 아침에 내렸을 때, 그때 자주자주 치워주는 게 훨씬 효율적이고.
바로바로 날아가잖아요, 그러면.
예, 예.
그래, 이게 낫지. 지금 데크 청소라고 하는데 눈이 이만큼 쌓였습니다. 데크 청소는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눈 청소라는 게 아파트라든지 주차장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 작업 현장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데크 위에서 한번 청소를 해봤습니다.
또 아무래도 이게 눈이 좀 짱짱하기 때문에 좀 악조건이긴 하나, 지금 보시면 눈이 점점 멀리 날아갈수록 뭉치고 무거워지잖아요. 그런 상황에서도 힘으로 좀 밀어내니까 어느 정도는 청소가 되는 모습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이렇게 알려드리냐면, 실제로 이게 한두 푼이 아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성능을 본인이 알고 구입을 해야 만족도가 높지 않냐 싶은 거예요. 솔직히 더 파워를 센 걸 원하시면 엔진을 사용해야 되는데 그거는 진짜 시끄러워서 아파트에서 사용하면 일일이에 신고당해요. 그 소리가 체감이 안 되시죠? 영상 후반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엔진으로 한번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비교해드리면 느낌 오실 것 같습니다. 정말 강한 녀석입니다, 이 제품은요. 예, 진짜 센 제품이거든요. 야, 엔진은 이렇게 쓰기 어렵네. 야, 이거. 와, 소리가 엔진은 어땠어요, 거야? 아, 여러분들에게 여기서 꿀팁을 좀 알려드리자면, 엔진 같은 경우는 대부분 힘이 세다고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엔진은 힘 플러스 풍량이 어마어마합니다. 대신 엄청난 소음과 매연 냄새가 심합니다. <laughs> 그래서 앞으로는 배터리가 대세가 될 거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어, 얘도 똑같이 이렇게 얼어버리니까.
그렇죠. 얘가 지금 국내에서 제일 센 거잖아요.
예.
아, 근데 엔진은 냄새도 많이 나고 엄청 시끄럽네요. 그러면 이고파 한번 해봅시다. 이거 얼, 지금 얼어 쏘면서 얼은 것 같은데.
예,
뭐야? 야, 이거 좋은데?
예. 그냥 별 차이가 없어요. 이게 아까 눈을 그래서 그렇지.
차이가 없는데요?
예. 그러니까 눈이 지금 엔진으로 해도 지금 젖어서 얼으면서 뭉쳐버려 습설이라서.
네. 네. 그니까요.
예, 그러니까 아까 이게 영상이 다른 눈처럼 엔진하고 한번 비교를 한 거예요.
와.
깨끗이 안 쳐지는 게 왜 그런가?
그러면 더 빡센 거 한번 해볼까요?
예.
완전 젖은 거? 아, 아, 또 땡겨야 돼? 야, 이거 불편하네.
안 돼. 자, 그럼 이걸 한번 해볼게요.
벌써 얼어버려요.
자, 그러면 이고 파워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이거 얼어버리네. 일로 와서. 엔진이 좋은 건 맞아. 더 센 건 맞아요.
그리고 풍량이 많아요.
이렇게 까딱이. 아, 이거 디자인 봐봐. 이쁘잖아요.
부드러워요, 이게.
부드러워요. 어, 그리고 이게 굉장히 부드러워요. 와, 쭉쭉 올라가잖아. 무게중심. 오, 밀린다, 밀린다. 야, 밀, 밀려, 밀려, 밀려.
<laughs>
이거 고인물. 이거 눈청소 할 때도.
네.
청소하면 돼. 쫙 나가잖아요. 와, 좋다. 진짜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내용을 전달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관심 있는 분들은 꼭 매장 가서 한번 만져보고 사용해 보시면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게 딱 공감이 되지 않을까 싶고, 다음에는 더 솔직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